아마 오후에 전시될 것 같으시죠? 님 소개해드립니다. 자, 국제기구죠. 입니다.
이번 전시회는 인류가 극지와 어떻게 관계를 맺어왔는지 그 유래부터 극지 생활을 위한 장비, 과학 실험 도구 등 신기한 볼거리와 체험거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제 극지는 과학을 앞세운 개척의 대상을 넘어서 세계 각국의 국제관계의 대결장으로 인식되고 있으며 나아가 인류의 지속적 생존을 담보하는 세계로 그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. 극지체험 전시회를 통해서 극지에 대한 숨은 가치를 새롭게 발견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. 저희 국제신문과 극지해양미래포럼은 극지 문제에 대한 탐험과 개척자 역할을 해왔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난관을 뚫고 그 선봉에 설 것을 약속드립니다.
우리 청소년들이 앞으로 도전해야 될 미지의 개척 분야라고 생각합니다. 특히 남극도 그렇고 북극도 이제 막 열렸고 어, 우리나라가 살 수 있는 유일한 어, 자원들이 해양에 관계되는 자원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 국회의원으로서 자원 더, 더 활성화시키고 법뿐만 아니고 제도로서 어, 적극적으로 뒷받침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정말 기쁜 날이니까 이 관계 어, 오늘 행사를 준비해 주신 여러분들 고맙다는 말씀을 정중히 올리면서 저 또한 국회에서 열심히 여러분과 함께 노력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많은 분들 함께 해주셨고요. 자, 이어 저와 예스를 외쳐주시. 발견하고 천구백팔십팔 년 세계 광고도시로서의 위상을 갖추는 데에는 대한민국의 미국 단체 탐험대 일원으로 참여한 이동환 씨가 탐험대의 열정이 그러하듯 우리에게 필요한 건.